자, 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행렬 에이비씨가 나와 있고 그 곱이 정의되는 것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네. 자, 행렬의 곱셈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일단 행렬 에이비씨가 어떤 것인지 알아야만 되는 거고, 행렬 A는 몇 곱하기 몇 행렬인지 알아야 돼. 행렬 A라고 얘기하는 거는 행이 세 개, 가로줄이 세 개, 세로줄이 두 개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이 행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자, 또 B행렬 같은 경우에는 이 곱하기 이 행렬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랬을 때 우리 행렬 A와 행렬 B의 곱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현재 행렬 A의 앞에 행렬의 열의 개수와 뒤에 있는 행렬의 행의 개수가 똑같아야지만 우리 행렬을 정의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행렬 A 곱하기 행렬 B, 에이비라는 것은 정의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어. 자, 하지만 행렬 비에이라는 행렬 같은 경우에는 행렬 B가 이 곱하기 이 행렬이고 행렬 A라는 것은 삼 곱하기 이 행렬인데 앞에 있는 행렬의 열의 개수와 뒤에 있는 행렬의 행의 개수가 두 개가 똑같지가 않지? 그런 경우에 행렬 비에이는 정의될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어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것을 감안한다면 행렬 비씨도 한번 생각해 본다면 행렬 B는 이 곱하기 이 행렬, 행렬 C는 이 곱하기 삼 행렬이지? 그러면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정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마찬가지로 씨에이라는 행렬을 한번 보면 C 행렬은 이 곱하기 삼 행렬이고요. A라는 행렬은 삼 곱하기 이 행렬이기 때문에 두 개가 똑같으니까 정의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씨비라는 행렬은 이 곱하기 삼 행렬과 B행렬 이 곱하기 이 행렬 두 개가 같지 않지? 그렇기 때문에 정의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없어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 곱이 정의되는 거는 삼 번이 될 거야.